<laughs> 야구를 지롱. <laughs> 어? 키키. 키키. 좋은 생각이었는데 형들은 왜 내 의견을 안 들어주지?
이것들이.
자, 갓 구운 바게트가 나왔습니다. 시식해볼래?
자, 응, 음, 맛있어.
매번 와줘서 고마워. 안녕.
안녕.
좋은 아침. 안녕, 체리야. 일찍 나왔네.
네.
아침밥을 오 분 만에 해치우셨지.
<laughs> 체리는 언제 봐도 밝아서 좋아.
이 사람이 바로 내가 좋아했어요. 그게 도대체...
케르베로스하고 난 똑같아. 마력이 부족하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지.
그럼 정명 오빠는...
카드의 수호자 유의 또 하나의 모습?
이 모습으로 만나는 건 처음이구나. 선정자 케르베로스가 선택한 크로우 카드의 주인 후보여.
정명 오빠...
그런데 카드를 가진 사람이 한 명 더 있는 것 같군.
밀리몬과 픽트몬이네요. 예! 왜 그래, 일렉몬? 아, 일렉몬도 미니몬이 무척 반가운가 봐요. 미니몬, 메이몬, 밀리몬, 픽트몬, 일렉몬 모두가 친구가 됐어요. 정말 반가워요, 토몬카 친구들.
파피, 나 좀 도와주라. 내 머리 말이야, 너무 지멋대로 뻗쳤어. 음.
아우, 좀 뻣뻣해졌을 뿐이야. 나도 가끔 그래.
아, 정말? 그럼 네 머리도 뻣뻣할 때 이렇게 돼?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는 안 돼.
나 좀 도와주라. 내가 이런 꼴을 하고 비계 파티에 간다면 온 트롤 마을의 웃음거리가 될 거야.
어떻게 기가 엔진을 알고 있는 거지? 모두 다 털어놔라. 뭐야, 삼 학년이 아직 남아있어? 전국대회 예선에서 패하고 진작 은퇴한 줄 알았는데.
토스가 네트에서 멀리 떨어지니까 치기 힘들다고요! 그 공 하나 못 살려요! 더럽게 못하네! 아, 이건 현실이야. 현실을 직시하고 냉정하게 생각하자. 괜찮아. 근성 하나는 알아주는 애들이잖아. 하면 돼. 하면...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어, 타키다 선생님!
하면 된다, 하면 된다.
끌려간 거지, 그치? 억지로? 누가?
만화 부원들 말이야! 강제로 일을 시킨다거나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사실 나 오늘부로 만화부에 들어가기로 했거든.
왜? 만화부에 들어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그녀로부터 만화부에 들어와 달라는 부탁을 받아서.
되려고.
아, 친구 좋지.
예.
뭐가 문제죠, 스미스 할머니? 겁나요?
자네 방금 나한테 뭐라고 했나?
그렇게 사과수다에 자신 있으시다면 뭐가 문제죠?
대결!
거야?
아니, 진지하게 진짜로 아무것도 아무것도 기억나질 않아서.
장난하는 거야?
기억이 안 나.
기억상실?
맞아, 그거.
장난하는 거야?
어, 왜 그래? 뭔지는 모르겠지만 심각한 상황인 것 같아. 어, 너...
승차권 좀 보여주세요. 열한 시 오십 분 특급 열차가 잠시 후에 출발하거든요.
될 뻔했는데. 아! 엄마, 숨 크게 들이쉬고 크게 내쉬고. 미라벨! 아, 미라벨!
여러분의 것!
근데 오십 원밖에 없네.
인류 역사상 최고의 천재!
그 보물이 여기 숨어있대.
고마워.
아, 아, 저 위에 있어! 신나는 음악으로 제가 곧 깨워드릴게요. 주위를 둘러봐. 신비한 섬의 마법 같은 풍경이 황홀하게 해줄 거야. 여기야, 들어와, 걱정하지 마.